8월에 이제 MVP를 수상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좀 아주 임팩트 있는 한 타석이 있었어요.
네. 아, 네.
어떤 타석인지 아시죠?
그 끝내기 홈런 말씀.
네.
네, 맞습니다.
정말 올 시즌 뭐 가장 강력한 마무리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신인 김택연 선수를 상대로였는데, 그리고 몸쪽에 거의 볼 아니었어요?
맞습니다. 네, 맞아요, 맞아요.
거의 볼성이었어요.
그 라인 보더라인 좀 걸친 공.
네네네. 네.
네.
그때 상황을 좀 한번 얘기해 주세요. 네.
8회에 저희가 이제 이기고 있다 동점이 됐던 상황인데 뭔가 조금 기운도 빠지고 아쉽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뒤로 두 번의 공을 더 봤는데 이제 원쓰리에서 아 그래야 너는 어차피 직구가 좋은 투수니까 김택연 선수는 내가 가운데에서 몸쪽은 다리 빼놓고 큰 거 하나를 혼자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이제 그 제가 보고 있던 코스에 공이 와가지고 좀 그렇게 나오지 않았나.
네, 네. 그쵸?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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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네. 네네네. 이제 김민혁 선수는 사실 이제 컨택 능력에 대해서는 상당히 좋아요. 출루율이 지금 4할을 넘고 있잖아요. 네. 뭔가 딱 눈을 떴다 이런 것들이.
제 성향이 저는 초구부터 공격적으로 나가는 성향인데
그렇죠. 상당히 좋아요. 사실 실제로 그 초구 2구 3구의 어떤 타율들이 너무 좋죠.
네. 근데 이제 그게 저희 팀적으로 봤을 때는 그 리스크가 더 크다고 판단돼가지고 일부러 공을 조금 더 일부러 보다 보니까 타이밍도 뭔가 더 잘 잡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눈치도 보이죠? 음, 음,
공 길이라던가 이게 더 길게 보이는 그런 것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
음, 네네. 그럼 진짜 한 단계 올라선 거 맞아요. 초구를 내가 놓치면 꼭 내가 진 거 같은 느낌이 항상 들었어요.
맞습니다. 네.
내가 이제 이 투수보다는 강하다는 생각을 자신감이 생기면서 그런 투수들한테 거의 스트라이크 하나를 먹고 쳤어요. 근데 그렇게 되면 공 하나, 두 개, 세 개 정도 보잖아요.
맞습니다.
그러면 아, 뭘 던져도 칠 수 있을 것 같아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좀 출루율이 달라졌거든요.
이렇게 말씀을 들으니까 아, 이건가?
네, 네.
라는 생각은 방금 들었습니다.
네네네네.
조아제약 유튜브 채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